엄마 힘내요. 엄마 힘내요. 엄마 힘내요.
뭐 하는데 힘내?
힘내요. 엄마.
뭐 하는데 힘내?
엄마 못할까봐.
뭘 못할까봐. 빨리 춤춰, 이제. 그럼 응원해.
엄마 힘내요.
가만히 서서 해줘. 가만히 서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보여.
엄마 힘내요. 엄마 힘내요. 엄마 힘내요. 엄마 힘내요.
이거 와서 좋아? 어?
엄마 힘내요.
주방놀이 와서 좋아?
엄마 힘내요. 엄마 힘내요.
아니, 주방놀이 와서 좋으냐고.
엄마 힘내요.
아니, 주방놀이 와서 좋으냐고.
네!
얼마큼 좋아? 얼마큼, 얼마큼이야, 그게?
수영 1위 100점.
그만큼이야? 알았어. 또 춤춰 계속 나 조립할게.
엄마 힘내요. 엄마.